안녕하십니까, 강화농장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비닐 작업을 해야 합니다. 하다가 삽질을 하다가 이 뭔지 아시겠어요? 이 굼벵이라는 겁니다. 굼벵이. 이 굼벵이는 이 절지동물이에요. 절지동물인데 이제 어디에 영향을 주냐면 얘가 고구마를 상품성이 없게 만들어 놓죠. 그래서 저는 이제 고구마밭 이렇게 두둑을 만들었잖아요. 지금 특히 이제 이렇게 굼벵이가 어딨냐면 저렇게 나무 밑에 같은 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지난번에 살충제 한번 여기 이거는 뭐 조금 있고 보시면 뭐 이거 상표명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굼벵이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고자리 파리, 여기 거세미나방, 방아벌레 이런 것들이 이 고구마에 갉아먹는 거죠. 그래서 고구마의 뭐 상품성 자체를 없게 하기 위해서 저는 이거를 뿌려줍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제 두 가지 방법으로 뿌리시는 게 좋아요. 하나는 방법은 여기에다가 이 두둑을 만들기 전에 그냥 전면 살포를 하는데 이 기준이 100평에 요 2kg짜리 하나입니다. 그렇게 하는 방법이 하나 있고, 두 번째 방법은 이렇게 두둑을 성형한 다음에 이 위에다가만 뿌리는 방법이에요. 근데 해보면 이런 것 같아요. 아까 굼벵이 어디 갔지? 아무튼 뭐 굼벵이야, 아, 굼벵이 여기 있네요. 이 굼벵이가 이 위에만, 이 두둑 위에만 살면 이 약을 쳐서 잘 죽을 수 있는데, 얘가 이 밑에 있다가 여기서 검성검성 겨서 일로 올라오는 거예요. 여기 약효가 금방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전면 살포하는 것 자체가 더 추천드리는 것 같아요. 특히 가랑잎이 많고 저렇게 나무 밑에 밤나무라든지 이렇게 이파리가 많이 떨어지는 곳들은 굼벵이들이 이 부산물이 많기 때문에 많이 서식을 해요. 이런 경우에는 뭐 방법이 없잖아요. 뭐 불로 태워 죽일 수도 없고 하니까 결국 그냥 이런 농약을 쓰게 되는데, 이런 농약 자체가 뭐 나쁘다 좋다를 떠나서 여기에 이렇게 등록이 돼 있으면 고구마의 굼벵이류 정식전 토양혼화 처리 요렇게 돼 있는 것들이 있으면 얘들은 등록되어 있는 약들이에요. 그리고 저독성 약들, 저독성, 어독성 2급, 1급 뭐 이런 약들이거든요. 요거는 1급인데 어떤 저독성 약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등록된 약을 쓰면 잔류농약 자체가 고구마에는 안전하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이 농약이 뭐 어따 저따 이런 얘기 하지 말고, 일단은 제가 보기에는 뭐 물로 희석해서 뿌리는 방법도 있고 이거를 쭉 뿌리는 방법이 있는데, 저희는 그렇게 해서 이 토양에다가 전면 처리를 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 고구마 농사 지시다가 굼벵이가 다 갉아먹어서 상품성이 없어요 라는 고민하실 바에는 농약을 치고 하시는 것이 더 좋다고 말씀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비닐 피고 바쁜데 삽질하다가 굼벵이가 나와서 여러분들 굼벵이 못 보신 분들도 계실 수 있어서 굼벵이 설명을 짧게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강화농장이었습니다. 여러분 좋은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